예, 안녕하십니까. 제가 어디 가서 제일 첫 번째로 이렇게 뭐 축사를 한다든지 이렇게 서, 예, 서두 말씀을 드리는 건 이번이 처음인 것 같습니다. 한서대학 빼고요. 굉장히 영광스러운, 저한테도 영광스러운 날인 것 같습니다. 아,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. 이렇게 한, 에, 새해 초에 어, 여러분들을 만나 뵙게 돼서 굉장히 반갑고 또 영광스럽습니다. 어, 먼저 우리 이완섭 시장님 진심으로 출판 축하드립니다. 사실 조금 좀 이렇게 영광에 저한테 기회를 주시는 것을 미리 좀 알았으면은 오늘 넥타이도 좀 차고 오고 정장 좀 하고 왔을 텐데 전혀 예상을 못하고 와서 지금 갑자기 나와서 제 복장이 좀 이렇게 됐습니다. 죄송합니다. 사실 어, 책 쓰기가 굉장히 힘듭니다. 어, 저희가 한 삼십 대 초반이었으니까 지금보다 사십 년이 훨씬 넘었을 적에 이제 대학 교수로서 첫 번 발령을 받고요. 어, 제 은사님한테 제가 찾아가서 인사를 드렸더니 그 은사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당신 소원이, 희망이 책을 이렇게 써서 자기 당신 키만큼 써고선 죽었으면 참 좋겠다. 그러니까 자네도 가능하면 그렇게 노력을 많이 해서 저 노력을 해가지고 많은 책을 써, 쓰도록 하라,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마음속으로 어, 제 자신 저도 한번 그렇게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대, 에, 마음속으로 대답했습니다. 겉으로는 못하고 자신이 없어서. 어, 그래서 열심히 썼는데 사실은 몇 권을 못 썼어요. 어, 어, 물론 뭐 제가 중간에 바람이 나서 어, 교수의 길을 걷지 못하고 다른 길로 걸은 연유도 있겠습니다만은 지금까지 쓴 게 아마 발목도 못 차는 만큼 쓴 것 같습니다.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은 그만큼 책 쓰기가 엄청 힘들다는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어, 말씀드립니다. 그런 더군다나 우리 시장님 같이 제가 시장님 좀 한번 뵈려고 하면은 엄청 힘들어요. 전화 걸으면은 안 계시고 어디 나가시고 행사 이끄시고 뭐 전화 걸기도 힘드시더라고요. 그런 분이 이게 책을 썼다는 것은 참으로 존경스럽고 또 존경스럽습니다. 그리고 보통 그런 의지 가지고는 되지 않는 그런 일을 하신 것입니다. 정말로 그런 의미에서 다시 한번 마음속 깊이 해서 축하를 드리고요. 또 이렇게 책을 발간하면은 사실 많은 사람들이 감흥을 느껴야 참 좋습니다. 많은 시민들 또 많은 지인들이 많이 읽으셔서 거기에서 감흥을 받으셔가지고 우리가 또 이 책이 아마도 그 시정을 하시면서 경험하셨던 거 또 느끼셨던 거를 이런 에세이식으로 만드셔서 이렇게 출판하신 거로 알고 있습니다. 아마도 우리 시민들이 보시면은 공감을 하시고 느낌이 많이 느끼실 거로 생각이 됩니다. 그것이 곧 아마 우리 서산 발전에 큰 초석이 되고 도움이 될 거라는 그런 생각을 가져보고 부디 또 그렇게 되기를 바라겠습니다. 여기 저 책 표지에 보니까 띄우는 우리 시장님이시고 뜨는 서산이고 다음은 받는 서산 시민이 되시면 되겠습니다. 새해 큰 해를 밝은 해를 받으시기 바랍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고맙습니다.